두 번째, 가슴이 답답하거나 두근거린다.
형, 형, 형 집에 들어가기 전에 두근거리고 막 하고.
그렇지, 설레이지 와이프.
우리는 닥터
시그널입니다.
오늘은 갱년기 증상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박현준 원장님.
울어? 울어?
<laughs> 갱년기 오셨나요?
첫 번째, 얼굴이 화끈거리고 땀이 난다.
아니야. <laughs>
형 흘리고 계신데요? <laughs> 두 번째, 가슴이 답답하거나 두근거린다.
형, 형, 형 집에 들어가기 전에 두근거리고 막 하고.
그렇지, 설레이지 와이프.
세 번째, 잠들기 어렵거나 자는 중에 자주 깬다.
우기형, 우기형이네.
이건 나, 내가 좀 잠이 안 와.
네 번째, 슬프거나 우울증 등 기분이 저하되었다.
우리는 아닌 것 같아, 이거.
음. 다섯 번째, <laughs> 예민하거나 신경질이 난다.
살고 있지, 우린 다. 음. 그런 사람.
이거는 반드시 나가야 돼.
이거 반드시 나가야 됩니다.
반드시 나가야 돼, 이건.
여섯 번째, 기억력이나 집중력이 저하되었다. 여기저기 근육에 통증이 있다.
어, 나 이건 있는 것 같아.
이건, 이건 너지 맨날 뭐 어디 아프다고 마사지 받으러 다니고.
통증.
갱년기 증상이 사실 남자들은 심하지 않은데 여자분들은 갱년기 증상이 빠르면 마흔다섯 살 때부터 오십 세 정도 되면 뭐 거의 다 와 있다고 봐야죠. 홍조도 많이 오고 가슴 두근거리고 잠 못 자고 짜증내고 예민하게 되고, 우리 고객분들 대부분 여자분들이어서 얼굴에 홍조 올라오거나 막 그렇잖아요. 이러면 뭐 해주세요?
난 유셀, 비비엘.
유셀.
저도 뭐 유셀이랑 엘디엠 같은 거나 음.
유셀은 기본적으로 깔.
리쥬란도 놓기도 합니다.
천관우 선생님 뭐 해줘요?
사실 뭐 다 비슷한데 저희 병원에서 다르게 쓰는 건 피디엠, 시너지 쓰고 있고, 네.
최근에 갱년기 쪽으로 오면 검버섯 같은 거 치료받으러 많이 오잖아요. 검버섯 환자 오면 뭐 해주시나요?
루비 레이저하고 아콜레이드.
아, 루비, 루비가 있구나. 아콜레이드.
네.
오욱 선생님은 갱년기 증상 있는 환자분들이 와서 주로 컴플레인하는 피부 증상이 어떤 게 있으세요?
노화와 관련된 얘기들을 하죠. 어, 그렇죠.
잔주름?
잔주름, 건조함, 심한 가려움증, 피부도 얇아지고 음. 우리가 흔하게 rejuvenation이라는 걸 권하는 그런 모든 대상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고객들 중에 hot flush가 진짜 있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나는 산부인과 먼저 권하거든. 완전히 호르몬에 관련된 진짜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 장비만 가지고 어떻게 해보면 근본적인 문제에 대해서는 한계가 있는 것 같더라고.
저희 병원에 오시면 주로 다 줄기세포.
그렇죠.
줄기세포 맞으면 안면 홍조랄지 화끈거림, 잠 못 잠, 민감해짐 이런 거 전부 다 사라지거든요.
줄기세포를. 그리고
형수님들은 갱년기 증상이 좀 있으세요?
제 처는 있어가지고 두세 달에 한 번씩 줄기세포를 맞고 있죠.
줄기세포 계속 맞으.
우리 아내는 생각보다 별로 없는 것 같아. 아직, 아직인가? 준비해야 되나 나도?
<laughs> 그러면 남성 갱년기 증상 뭐 있나? 일단 갱년기를 앓고 계신 우리 박현준 원장님하고 오욱 원장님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적인 부분에서의 증상이 일단은 제일 큰 거죠. 성적인 부분에서의 문제 가지고 우리한테 오진 않잖아.
음.
이런 건 남자분인데도 갱년기 증상 때문인데 라고 느끼는 것들은 의욕 저하가 제일 큰 것 같아요.
만사가 귀찮아.
귀찮아. 귀찮아.
쉬고 싶어.
어, 쉬고 싶어요. 아, 돈도 싫어. 뭐 막 이러는 분들을 보면 그런 거일 가능성이 많죠. 음. 두 번째로는 이제 근력 저하, 근육량이 줄고 골격계도 있죠. 골밀도가 떨어지고 그런 것들도 다 사실은 갱년기 증상인 거죠. 당사자는 잘 모르는 증상이고 그냥 나 늙어졌어, 일하기 게을러졌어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건데 사실은 그게 아닌 거죠.
오욱 원장님이 아까 증상 중에서 제일 걱정됐었던 게 잠들기 어렵다는 거랑 자주 깬다고 네, 말씀하셨잖아요.
맞아요. 네, 음,
최근에 두통이 너무 심하다고 계속 그 말씀을
맞아, 맞아. 좀
두통도 있었어요?
하셨었거든요.
좋아졌어요? 응, 좋아졌어. 한, 한 삼 주 고생했지?
그렇죠. 네.
예, 한 삼 주 고생했었어요.
죄를 많이 져서 그렇지, 죄를. 이상하게 저희 병원에 오시는 남자분들 중에 오욱 선생님 말씀하셨던 그런 성적인 치료를 처방해달라고 하는 분들이 꽤 많아요. 남성 호르몬도 처방하기도 하고 먹는 약도 처방하기도 하고 줄기세포 치료도 같이 병행하기도 하는데, 요즘은 남자분들도 굉장히 적극적으로 이런 갱년기 증상 대처를 하시는 것 같아요.
원장님들 개인적으로 프레시하는 우울 타파법이 있으시다면?
없죠. 끽해야 술 먹는 거지 뭐. 그래도 운동하니까 운동.
저 같은 경우는 잘 우울하지가 않은데요. 저는 뭘 가슴에 품어놓질 않아요. 왜냐하면 저 자신한테도 그렇고 상대방한테도 그렇고 그냥 다 이야기하고 늘 그냥 그렇게 사는 게 저는 어느 순간부터 아, 이게 내가 살아가야 될 <laughs> 방법이 아닌가? 그러면은 잠도 잘 자고 스트레스도 별로 안 받고.
저도 스트레스를 그렇게까지 많이 받지 않는 것 같고요. 만약에 좀 스트레스 받는다 싶으면 와이프나 애들 보면은 좀 풀리는 것 같습니다.
아우씨, 내가 할 잠깐만. 뭐가 풀려? <laughs> 내가 생각하는 우리 공통점이 하나 있는데 끊임없이 일을 만들어요.
우울할 틈이 없어.
틈이 없이
다음에 뭘 해야 될 걸 만들고 뭐 해야 될 걸 만들고 계속 계속 일이 있어요.
극한으로 계속 밀어붙이는.
그것 때문일 것 같아요, 나는.
자, 오늘은 저희가 갱년기 증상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저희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